I kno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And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fly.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finally leave the nest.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and I will do the rest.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지금 18번 스웨터를 떠주고 있는데요. 요만큼 떠주었어요. 아직 몸통 연결은 못 해줬고 이렇게 나누어서 뜨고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더 빨리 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좀 걸리는 것 같아요. 요새 시험 기간이거든요. 진짜 완전 죽음의 시험 기간인데 매주 시험이 있어요. 매주 시험이 있고 오늘도 시험을 봤고 이번 주에 또 시험이 한 개 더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고난입니다. 오늘 원래 제가 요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열심히 샐러드 먹고 간식은 진짜 젤리 조금만 먹고 과일 되게 많이 먹고 이랬는데 오늘 독일어 시험 봤거든요. 근데 독일어 시험을 3시간 동안 봤어요. 이게 3시간 내내 시험을 보는 건 아니었지만 아무튼 과제를 제출해서 내야 됐는데 저는 한 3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당도 엄청 떨어지고 그래서 밥을 할 기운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손이 더 빠르더라고요. 어느샌가 제 손이 피자 주문을 끝냈더라고요. 그래서 헉, 눈 떠보니까 피자를 픽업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피자 먹었어요. 진짜 한 6개월 만에 피자 먹은 것 같아요. 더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튼 어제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오늘도 엄청 걷다가 왔는데 피자를 먹었다니. 그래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늘 너무 힘들어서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오늘 너무 힘들었다.
짠! 저는 지금 새로운 가디건을 뜨고 있어요. 결국에 새로운 가디건을 뜨고 있긴 하지만 전에 떴던 가디건을 한 번 더 뜨려고 해요. 이 실로. 제가 원하는 느낌의 가디건을 못 찾아가지고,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디건이거든요. 지금 뜨는 이 디자인이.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를 한 번 더 뜨기로 결정을 하고 뜨고 있습니다. 실은 필 가드닝 실로 뜨고 있어요. 근데 이게 엄청 뜨기가 편해서 얘는 그래도 조금 시간이 좀 덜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얘가 무늬도 따로 없고 그냥 쭉 메리야스 뜨기로 계속 열심히 떠주면 되는 아이라서 편하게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새 여기 날씨가 되게 좋아져가지고 가디건 나시 입고 가디건 입기 딱 좋은 날씨거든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얘를 조금 더 부지런히 떠보려고요. 오늘 마트에 갔는데 배가 있는 거예요. 한국 배같이 생긴 게. 근데 여기는 배가 약간 조리박 모양의 서양 배가 있거든요. 배거든요. 근데 동글동글하고 배가 배 색깔이고 해가지고 너무 신난 거예요. 저게 배다. 한국 돌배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헉, 배다 이러면서 사왔거든요. 근데 배가 아니었어요. 사과였어요. 그 라벨을 안 본 거예요. 너무 신난 나머지. 근데 사과더라고요. 뭔가 딱 이렇게 배를 이렇게 자르는데 배 냄새가 아니라 사과 냄새가 너무 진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됐다 하고 이제 그제서야 바코드 라벨을 봤거든요. 근데 너무 정확하게 뽐무라고 써있어가지고 세상 또 그래도 맛있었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뭐.
여기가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워가지고 이렇게 담요를 덮고 뜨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실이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뭔가 부드럽지 않은 느낌이 조금 있어가지고 뜨면서 조금 걱정이긴 해요. 나중에 다 떴는데 좀 따가울까 봐. 근데 이게 막 몸에 문질러 봐도 얘는 뭔가 느낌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일단 뜨고는 있는데 따가우면은 안에 다른 옷을 입고 입어야겠죠? 그래도 이게 필 가드닝이 실이 굵잖아요. 이게 6.5호가 권장 바늘이거든요. 6.5mm가. 그래가지고 쑥쑥 자라는 느낌이 있어요. 진짜 이게 저의 마지막 문어발입니다. 진짜 이제 더 안 늘리고 하나라도 뜨고 늘려야겠어요. 점점 너무 많아져가지고 트롤리가 넘치고 있어요. 뭔가 아, 이거 이쁘다 하면은 진짜 바로바로 캐스트온 했더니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타로 니트는 이만큼 자랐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자란 것 같아요. 무늬가 엄청 선명하게 나와서 아주 만족스럽게 뜨고 있습니다. 이제 썸머타임이 거의 다가와가지고 지금 7시, 거의 8시거든요? 7시 41분인데도 아직 해가 다 안 졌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실 찾는 동안에 갑자기 어두워져가지고 스탠드를 켰습니다. 도안을 계속 보면서 뜨고 있는데 뭔가 점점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진짜 배색이랑 꽈배기는 말하면서 뜨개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좀 전에도 실수를 해서 풀고 다시 뜨고 왔습니다. 요새 진짜 엄청 바지런하게 살았거든요. 다이어트 한다고 막 샐러드도 잘 챙겨 먹고 이랬는데 갑자기 막 몸이 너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맨날 풀만 먹으니까. 그래서 피자 먹은 날 이후로 다이어트를 포기했거든요. 당분간은 그냥 좀 먹고 시험 끝나면 다시 열심히 하자 이래서 포기했는데 그랬더니 세상 조금 살만해졌어요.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기 막 과자도 책상에 올려놓고 이제 열심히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와플 기계도 안 샀었거든요. 되게 살까 말까 했었는데 근데 이번에 샀어요. 와플 기계도 사고 그래서 아주 든든해졌습니다. 자, 풀만 먹다가 막 다른 거 과자 이런 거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가지고 뜨개 의욕이 조금 꺾였었거든요. 시험 공부하느라 정신도 없기도 하고 해서 의욕이 조금 꺾였었는데 다음 주부터 비가 또 온대요. 그래서 또 날씨가 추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또 의욕이 불탔습니다. 불타올랐어요. 이게 날씨가 추워져서 의욕이 불타오른 건지 아니면은 공부가 하기 싫어서 의욕이 불타오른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여튼 의욕이 점점 생기고 있어요. 낮에 좀 밝을 때는 공부를 하고 밤에 한 저녁 먹고 나서 잠깐 쉴 때나 이럴 때 뜨개를 조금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오늘도 하루 종일 시험 공부를 하다가 조금 전에 저녁을 먹고 지금 잠깐 뜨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되게 부지런하다고 막 댓글에 남겨주시더라고요. 근데 저 진짜 안 부지런해요. 가끔 부지런해지는 것 같아요. 되게 한 일주일 부지런하게 살고 약간 일주일 또 갑자기 막 의욕 없어가지고 막 늘어지고 또 일주일 부지런하게 살고 약간 이런 반복인 느낌? 체력이 진짜 완전 꽝이어가지고 며칠 부지런하게 살면 또 방전이 돼요. 또 다른 실로. 무늬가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오죠? 짠! 안뜨기는 진짜 너무 헷갈려요. 안뜨기 무늬는 정말 도안을 거꾸로 봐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조금 더 부지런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제 계획대로라면 저는 벌써 시험 공부를 진짜 반 이상은 마무리를 했어야 하는 그런 계획이었지만 아직 반도 못했다는 거. 오늘도 막 친구랑 서로 공부 얼마나 했냐고 물어보면서 막 얘기하는데 서로 모른다고 막 아, 나 진짜 몰라. 나 모르겠어. 막 이러고. 근데 얘네 모르겠어랑 저의 모르겠어는 좀 다르더라고요. 진짜 그래도 친구랑 막 얘기하면서 공부하면 좀 하게 돼요, 뭔가. 이번 시험도 제발 무사히 잘 지나갔으면 좋겠어요.